이 어둠 속에 뭔가 있어. 느껴져요, 박사님? 박사님! 어디 계세요? 박사님!
뭐야, 놔두지? 또 극적인 등장을 연습하고 있었어? 탐험 로봇이면서 배우도 겸하려는 거야?
아, 박사님. 그게 아니에요. 어둠 속에서 무언가 저를 따라오는 것 같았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타로봇입니다. 서기 2560년경 이집트 제4왕조의 파라오 쿠푸는 자신의 영원한 안식처를 건설하라는 명령을 내렸습니다. 20년의 시간이 흐른 후 세계 7대 불가사의 중 유일하게 현존하는 거대 구조물이 완성되었죠. 140m 높이 230만 개의 석회암 블록으로 이루어진 이 건축물은 당시 기술로는 설명할 수 없는 정확도와 정교함을 자랑합니다. 오늘 우리는 어스2의 E2V1에서 이 신비로운 기자 지역을 탐험해 볼 것입니다. 고대의 신비와 미래 기술이 만나는 곳, 어스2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박사님, 저거 보세요. 상형 문자예요. 우와, 정말 대단해요.
매우 특이한데? 이 문자들은 위대한 비밀이 모래 아래 잠들어 있다? E2V1 시스템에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다니. 놔두지. 기자 지역 탐험을 시작하기 전에 이 지역이 왜 중요한지 알아볼 필요가 있어. 기자 지역은 약 4,500년 전 고대 이집트 문명의 중심지였어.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대피라미드와 스핑크스가 그곳에 위치해 있지.
기자 지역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박사님?
단순한 묘지가 아니었어. 그곳은 고대 이집트의 우주관과 종교가 구현된 장소야.
와, 이렇게 거대한 구조물이군요.
대피라미드는 높이 146m, 약 230만 개의 돌 블록으로 만들어졌어. 각 블록은 평균 2.5톤에 달해.
이 꼭대기 부분은 뭐죠?
그것이 바로 피라미디온이라 불리는 반석이야. 고대 이집트어로는 벤베넷이라고 했지. 피라미디온은 이집트 신화에서 원초의 언덕이라 불리는 벤벤과 연관되어 있어. 석회암, 화강암, 현무암으로 만들었지만 일부는 구리나 금으로 제작되기도 했어. 카이로 이집트 박물관에는 바시루 아메네마트 3세의 검은 피라미드에서 나온 이 피라미디온이 지금도 전시되어 있지. 중요한 점은 중왕국 시대 이후로는 국왕의 칭호와 종교적 상징을 피라미디온에 새겨넣었다는 거야. 실제 E2V1에서는 아직 이러한 구조물을 볼 수는 없지만 지형의 정확한 데이터를 통해 피라미드가 위치했던 환경을 체험할 수 있어.
어떻게 이런 거대한 돌들을 옮기고 쌓았을까요?
피라미드 건설 방법은 아직도 많은 논쟁이 있어. 최신 연구에 따르면 가장 유력한 가설은 외부 경사로와 내부 나선형 통로를 사용했다는 거야. 그들이 물을 이용해 돌을 운반했다는 이론도 있지. 하지만 가장 놀라운 점은 그 거대한 돌들을 어떻게 정확히 맞춰 쌓아놓냐는 거야. 완전한 건설 방법은 아직도 미스테리로 남아있어.
그렇게 정확하게 정렬된 구조물을 만들기 위한 도구는 무엇이었을까요?
놀랍게도 그들은 매듭줄이라는 단순한 도구를 사용했어. 일정한 간격으로 매듭이 있는 줄을 3대 4대 5 비율로 삼각형 모양을 만들면 완벽한 직각이 형성돼. 이 피타고라스 정리를 활용해 놀라운 정확도를 달성했지. 피라미드는 북극성과 정확히 일치하도록 설계되었고 그 정렬 오차는 0.05도에 불과해. 또한 수평을 맞추기 위해 물이 담긴 홍동을 사용하거나 다림줄과 베이 같은 정밀 측정 도구를 사용했다는 증거도 발견되었어. 이런 단순하지만 정교한 도구들로 놀라운 정확도를 달성했지.
파라오의 미라는 어떻게 만들어졌나요? 그 과정이 궁금해요.
미라 제작은 70일이 걸리는 복잡한 과정이었어. 먼저 뇌를 코를 통해 제거하고 특수 갈고리로 내장을 꺼낸 다음 나트론이라는 소금으로 시신을 70일 동안 탈수시켰지. 그 후에 향유와 수지로 채우고 아마포로 감쌌어.
무서운 과정이네요. 박사님, 방금 뭔가 보이지 않았어요?
글쎄, 아마도 프로젝션 시스템의 일시적인 오류겠지. 놀라운 사실은 피라미드가 이집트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야. 전 세계 여러 문명에서 유사한 구조물이 발견되었어. 멕시코의 테오티우아칸, 페루의 카랄, 중국의 시안, 보스니아의 비소코 등에서도 피라미드가 발견되었어.
혹시 공통된 기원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면 인류의 집단 무의식이 비슷한 형태를 만들어낸 걸까요?
좋은 질문이야. 일부 연구자들은 고대 인류가 공유했던 지식의 흔적일 수 있다고 생각해. 또 다른 이론은 인류가 비슷한 천문학적 관찰을 하고 비슷한 건축 기술을 발견했을 가능성이야.
별자리와의 관계도 공통점이 있네요.
맞아. 대부분의 피라미드는 특정 별자리나 천체 현상과 정렬되어 있어. 그것이 우연인지 의도적인지는 여전히 연구 중이지.
또 그 문자들이. 박사님, 이건 단순한 오류가 아닌 것 같아요.
아, 흥미롭군. 이 문자들은 길을 따라가면 열쇠를 찾을 것이다? 어떤 길을 말하는 걸까?
박사님, 길을 따라가면 이라고 했는데 여기서 말하는 길이 정확히 뭘까요?
고대 이집트에서 길은 여러 의미가 있었어. 물리적인 길일 수도 있고,
아니면요?
영혼의 여정을 뜻할 수도 있지. 고대 이집트인들에게 길은 단순한 도로가 아니었거든. 영혼이 사후세계로 가는 신성한 여정을 의미했어.
그럼 이 상형 문자가 말하는 길도 박사님, 상형 문자들이 실제로 길을 그리고 있어요.
이건 파라오의 영혼이 따라가던 바로 그 길이야.
이게 바로 열쇠인가요? 이 신비한 도구가?
홀로빌딩 에디터, 3D 건축물을 디지털로 설계하는 도구야. 하지만 여기서는 뭔가 다른 의미인 것 같다.
영혼에 있다고요? 무슨 뜻이죠?
피라미드는 거대한 돌덩어리지만 진정한 영원함은 그 안에 담긴 정신과 의지에 있다는 뜻이야. 자, 이 도구로 피라미드를 만들어 보자. 하지만 이번엔 우리가 직접.
우와! 정말로 피라미드가 만들어지고 있어요.
보렴 놔두지. 우리가 만든 이 작은 피라미드에도 상형문자가 새겨졌어.
무슨 뜻인가요?
건축자의 이름은 영원히 기억되리라. 이거야.
박사님, 고대 이집트로 시간여행한 것 같아요.
이제 알겠어. 피라미드의 진정한 미스테리는 어떻게 건축했는가가 아니라 왜 건축했는가였어.
왜 건축했다고요?
영원 불멸을 꿈꾸는 인간의 본능 때문이야. 죽음을 넘어서는 무언가를 남기고 싶어하는. 나도지. 4500년 전 피라미드 건축자들과 지금의 어스2 개발자들이 같은 꿈을 꾸고 있어.
같은 꿈이요?
영원히 남을 무언가를 만들고 싶어하는 꿈 말이야. 고대에는 돌로, 지금은 디지털로.
아, 그래서 피라미드가 미스터리였던 거네요. 단순히 어떻게 만들었는지가 아니라 인간이 왜 영혼을 꿈꾸는지가 진짜 미스터리였던 거예요.
정확해. 그리고 어스2는 그 고대의 꿈을 디지털 세계에서 실현하게 해주는 거야. 누구나 자신만의 디지털 피라미드를 만들 수 있게.
이제 완전히 이해했어요. 피라미드의 영원한 미스터리는 영혼을 꿈꾸는 인간의 마음이었던 거네요.
그래. 그리고 그 꿈은 4500년이 지난 지금도 계속되고 있어. 다만 이제는 모든 사람이 파라오가 될 수 있게 되었지.
박사님, 그럼 우리도 언젠가 영원한 무언가를 만들 수 있을까요?
나도지. 우리는 이미 만들고 있어. 이 탐험 자체가 영원히 기억될 발견의 기록이니까.
고대의 모래 속에 잠든 비밀, 별빛이 인도하는 피라미드의 길. Ancient whispers in the digital sand. 천년의 시간을 넘어 우리 앞에 펼쳐진 모래 위에 그려진 거대한 신화. 별자리를 따라 설계된 돌의 미로. E2V1에서 다시 태어난 역사. 디지털 사막 위에 코드가 흐르고 상형 문자의 비밀이 화면을 가득 채워. Blocks and pixels forming ancient dreams. 홀로빌딩으로 재현된 고대의 지혜. 메타민 박사와 나두지 그 여정 속에 숨겨진 메시지를 찾아 떠나는 모험. 피라미드 영원한 미스터리, Eternal codes beyond the time. 디지털과 고대가 만나는 순간 모래 아래 숨겨진 비밀을 찾아가. 천문학적 지식이 담긴 거대한 구조물, 수천 년 전의 지혜가 지금도 빛나는 곳. 매듭줄로 만든 완벽한 직각의 기술. E2V1에서 우리가 직접 체험한 경이로움. 가상세계 속 모래 폭풍이 몰아치고 빛나는 상형 문자가 우리를 이끌어. Digital pharaohs rise from virtual dust. 홀로그램으로 보이는 별들의 지도, 미지의 세계로 안내하는 빛의 문양. The ancient future waiting to be found. 고대의 지식은 새로운 세계에서 다시 태어난다. 문자가 말하는 그 비밀의 의미. Wisdom of ages reborn in code. 피라미드 영원한 미스터리, Eternal codes beyond the time. 디지털과 고대가 만나는 순간 E2V1 We past and future align.